입냄새는 장이 안 좋을 때 발생합니다. 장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따뜻한 물과 음식을 먹는 게 좋습니다. 합성 화학물질이 들어가지 않은 자연식을 해야 합니다. 복부 대동맥이 복압으로 눌리게 되면 심장에서 내려가던 피가 역류하게 되며 하지와 전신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복부 대동맥은 척추뼈 앞쪽에 심장에서 내려오는 상당히 굵은 혈관이며 단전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 하지로 갈라져 내려갑니다. 몸이 편해야 기쁨도 있고 몸이 아프지 않아야 행복도 옵니다. 그러므로 온유와 평강이 있으려면 몸이 건강하고 즐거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합성화학물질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건강은 현재의 결과입니다. 현재 건강에 문제가 있으면 잘못된 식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혈관의 이해가 없이는 인체의 비밀을 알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먹으면 안 되는 것과 먹어도 되는 것을 잘 공부해서 실천해야 합니다. 살아있는 동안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해야 하며 실천해야 합니다.